뭐야?
아우.
아, 우리 이런 운도 없어. 이런 운도 없어.
나갔어, 나갔어.
라인 타고 왔었어야지. 아, 진짜. 시합지에 저 주스러 가도 돼? 라인 끝에 있어. 딱 끝에. 어, 끝에 딱 붙어 있어. 시합지에 주소가 되는 거야?
아야, 아야! 야, 이거.
2루! 3루 가겠다, 3루!
야, 이건 3루까지 가겠다. 아니다.
3루!
안 부린다. 와,
야, 아까 죽고 나서.
어! 가야지! 뛰었다!
비었다, 비었다!
야, 너 어차피 가네.
이번에 자신이 없었어요.
이거는 여기 있었는데.